우리 찬송가 369장 찬송하겠습니다. 369장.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8장 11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잃은 양을 위한 기도라는 제목입니다.
말씀 봅니다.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만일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그 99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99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을 것이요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잃은 양에 대한 오늘 이 비유가 나오는데, 먼저 우리 17장 말씀에 보면 작은 자를 실족해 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심판하겠다. 어린 아이를 앞에 세워서 말씀하셨죠. 그 말씀과 연결되어지는 말씀이 오늘 잃은 양에 대한 말씀입니다. 11절에서 14절 말씀까지는 잃은 양에 대해서 아끼고 사랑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잃은 양을 찾고자 하는 그 목자의 심정이 드러나 있고, 이제 15절 말씀부터 이제 17절 말씀까지 보면 그 잃은 양이 도저히 이제 하나님 품에, 목자의 품으로 돌아오지 않을 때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 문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요. 그리고 18절에서 20절 말씀까지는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던 천국 열쇠, 우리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너는 나를 누구라고 말씀하느냐? 사람들은 엘리야라고 합니다. 모세라고도 합니다. 그렇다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말하느냐? 라고 물어봤을 때 베드로가 그렇게 말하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너무 기뻐가지고 천국 열쇠가 너에게 있다. 네가 땅에서 풀면 풀릴 것이고 하늘에서 풀면 다 풀리게 될 거다. 천국 열쇠를 너에게 준다라고 주님께서 그렇게 기뻐하셨거든요. 근데 그 말씀이 또 한 번 나옵니다. 이것은 베드로에게 반석이었던 베드로에게 말했던 그 말씀이 이제 더 확장성 있게 나아가서 교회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교회가 하나님의 이 신앙 고백과 또한 용서가 오가는 그런 진정한 예수님의 자녀들이 되어지고 작은 자를 귀히 여기고 잃은 양을 위해서 애쓰는 교회, 어쩌든지 잃은 양을 위해서 안타까운 마음과 내 마음을 다해서 부흥이 문제가 아니라 내 마음을 다해가지고 그 사람을 정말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 그를 붙들고 정말 작은 걸음으로 뒤뚱거리는 걸음으로 이 교회 안에 주님의 품 안에 데리고 온다면 하나님은 너희에게, 이 교회에게 천국 열쇠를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잃은 양이란 오늘 말씀에 잃은 양이 나옵니다. 12절부터 11절은 없는 말씀이고 14절에 보니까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만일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그 99마리의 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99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뜻은 양 한 마리를 너무너무 소중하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여기서 더 나가보면 하나님은 나 같은 어린 양, 나 같은 힘없는 양, 내 마음 심정 속에 내가 무슨 도움이 될까? 내 마음 속에 여러분 그런 생각 하고 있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목회자인 저도 그렇고요. 그런데 여러분, 제발 교회나 목회자나 그 조직을 여러분 생각하지 마세요. 눈치 보지 마세요.
예수님의 신앙으로 여러분 예배 드리는 거잖아요. 헌금하는 문제도 그렇고 내 믿음으로 하는 거고 내 모든 것들이 내 믿음의 양만큼 내가 정말 마음으로 드리는 것이지 남들 눈치 보면서 남들 이렇게 그렇게 눈치 보면 어떻게 신앙생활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바라보면서 해야지. 그래서 잃은 양이 되어서는 안 된다. 우리 하나님께서 나 같은 잃은 양도, 나 같은 어린 양도, 나 같은 힘없는 양도 너무너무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잘 아셔야 돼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우리 교회에 오셔가지고 이제 정착하시고 신앙생활 하시고 정말 뭔가 해보려고 하는 우리 귀한 하나님의 일꾼들을 너무너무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 보실 때에 천국 열쇠를 주실 겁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큰 교회로 가고 싶어 하거든요. 그래서 그곳에서 조용히 살고 싶어 해요. 그곳에서 아무런 일하지 않고 내가 예배만 드리고 그냥 호적 정리하지 않고 이름 없이 빚도 없이 그렇게 살고 싶어 해. 누가 이렇게 여러분 10년도 되지 않는 교회에 와서 서로 모두가 예배 드리면 아는 얼굴, 큰 교회들은 모르잖아요. 조용히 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목회자인 저희들도 정말 어느 때는 어디 갔을 때도 되도록이면 작은 교회, 그런 교회 가서 힘주고 앉아서 예배 드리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큰 교회에 가서 조용히 드리고 오고 싶어 하죠. 나는 우리 성도들이 그런 부담감을 다 떨쳐내고 진정한 주님 바라보는 신앙생활이 있으면 좋겠다. 요즘 뭐 뉴스도 많이 나오고 그럽니다. 내가 예수다, 재림주다. 얼마나 이런 이단이 많습니까? JMS, 신천지, 모든 같은 이단의 교리에서 나온 다 이런 그 교리가 있잖아요. 이런 목회자가 그런 욕심이 생기고 그런 어떤 귀신 들린 것처럼 그렇게 만들어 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예수님 바라보는 신앙을 여러분 주님이 원하시는 신앙이 아닙니다. 그게. 어찌 교회입니까? 그게. 예수님이 주인이 안 돼 계시는데.
여러분, 나는 어린 양이다. 우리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다. 이런 마음 가지고 여러분, 잃은 양 되지 마시고 주님 품 안에 있는 주님 품 속에 그런 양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부목사하면서 전도 담당을 거의 5년가량 했어요. 이제 그 전 교회에서. 그런데 많은 교회들이 그전에도 보면 잃은 양 찾기를 많이 해요. 잃은 양 찾기. 또 그 말, 비슷한 말로 이삭 줍기. 떨어져 있는 이삭을 또 줍는다. 그 이삭 줍기라는 그 말이 조금 너무 좀 안 좋다. 떨어져 있는 이삭을 왜 줍냐? 그 말이 안 좋으니까 다른 말로 하자. 똑같은 말입니다. 잃은 양 찾기. 근데 그때 저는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인지 모르겠지만 그때 한번 전도대들에게 이렇게 말한 적이 있어요. 여러분, 잃은 양이 되어지면 정말 찾기가 힘듭니다. 양이 집을 떠나면 염소가 됩니다. 제가 그렇게 말한 적이 있죠. 여러분, 집에서 키우던 개도요, 집을 떠나가지고 들을 돌아다니고 산을 돌아다니고요, 자유롭게 다니면서 그렇게 살잖아요. 들개가 돼요. 늑대과기 때문에 늑대가 됩니다. 나중에는 사람도 물죠. 잃은 양도요, 여러분, 주님 품 안에 있지 않으면 돌아다니다 헤매다가 주님 몰라봅니다. 염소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되도록이면 잃은 양이 되지 않아야지. 그래서 목회자가 여러분들한테 연락하고 또 안부 전하고 또 전화하고 한두 번 하다가 제가 또 사모님한테 부탁하고 막 그래요. 너무 죄송하고 그러니까. 왜냐하면 내가 이 자연스러운 믿음에 대해서 내가 너무 막 이렇게 간섭하거나 관리하고 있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자연스러운 대화도 하고 그럽니다. 이걸 부담스럽게 여기지 마세요. 좀 그렇게 부탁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을 우리 예수님의 그 우리 안에서 건강하게 있게 바라는 거예요. 시간이 흘러가면 그 시간들이 너무 소중하거든요. 근데 그걸 놓쳐버리고 나가버리면 굉장히 힘들단 말입니다. 신앙이 힘들단 말이에요. 주님 바라보는 그 신앙이.
그걸 생각해 보면 어쨌든지 어쩌든지 놓치고 싶지 않아요. 나중을 위해서. 나중에 나를 바라봤을 때, 영혼의 그 거울을 바라봤을 때 성장되어 있는, 자라나 있는 나를 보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여기 15절 말씀부터 그 뒤를 보게 되어지면 이제 잃은 양이 있을 때, 잃은 양을 이제 어떻게 말하냐면 죄를 범하거든. 이제 또 다른 의미죠. 죄를 범해서 잃은 양이 되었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의 문제거든요. 그때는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해라. 1대1로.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소문내지 말고 되도록이면 그 안에서 조용히. 이 말은 무슨 의미냐면 그 사람의 성장과 믿음을 위해서예요. 그 믿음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래서 혼자 가서 얘기해보고 먼저 이렇게 물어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장로님들과 한두 사람, 교회는 장로님이겠죠. 한두 사람이 또 얘기해보고 아는 사람과 얘기해보고, 그리고 교회의 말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겨라. 17절 말씀까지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잃은 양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잃은 양이 되지 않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 성도들은요, 이 어려운 때 우리 교회에 한 분 한 분 오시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그리고 저는 다른 교회 신앙생활하고 그랬던 부분들을 우리 교회에서 다시 시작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하고 싶지 않아요. 그동안 훌륭한 목사님들이 얼마나 애쓰면서 수고해 놓았겠습니까? 이단이 아닌 이상 인정해야죠. 그래서 되도록이면 교회 오시면 그 직분을 주려고 그럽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교회가 막 오늘 요즘 시대에 어떻게 양적으로 막 성장하고 막 으쌰으쌰 막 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러나 적어도 우리 교회는요, 세상에게 질타받지 않는 JMS나 신천지나 이런 그런 이상한 교회는 아니잖아요. 제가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지 않지 않습니까? 제가 리더가. 한편으로는 이 말씀 묵상하면서 제 마음 가운데 회개 많이 했습니다. 하나님, 혹시나 저 때문에 지금껏 우리 성도들은 아무 문제가 없어요. 하나님. 잃은 양을 만든 사람들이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가만히 보면 우리나라와 또 교회와 저를 생각해 보면 가장 잃은 양을 많이 만든 사람이 목회자입니다. 하나님.
가장 잃은 양을 많이 만든 사람이 목회자입니다. 용서해 주세요. 우리 성도들은 잃은 양을 만든 적이 없어요. 목회자가 잃은 양을 가장 많이 만들었어요, 하나님. 그래서 이 말씀 묵상하면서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오늘날 리더라고 하는, 지도자라고 하는 목회자와 또 이단의 우두머리나 이 모든 사람들이 다 잃은 양들을 많이 만들어낸 거죠. 그런 면에서 이 목회자들이 회개해야 되고 다시 정신 차려서 느리더라도 천천히 가면서 건강한 신앙생활 될 수 있게끔 예수님이 주인 되게끔 만들어가는 그런 교회 해야지, 만들어야지. 내가 보이는 예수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우상신앙, 점쟁이 신앙이 되어서는 안 되겠다라는 걸 다시 한번 마음 먹은 겁니다, 여러분. 마지막에 하나님의 칭찬과 승리는 주님이 주님 되게 하는 사람이 칭찬받는 겁니다. 아무쪼록 여러분, 오늘 그 뒤에 그렇게 살아간 사람들에게, 그렇게 신앙생활하고 그렇게 믿음 생활하는 사람들에게 오로지 주님 바라보면서 하나의 양으로서 큰 공동체의 예수님의 품 안에 있는 그 우리 안에 있는 양으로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뭐라고 말씀하냐면 그 교회에 주는 축복의 말씀이죠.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그랬어요. 너희들이 합력하여서 기도하고 너희 두세 사람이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 응답하겠다. 이 말이 무슨 말씀입니까? 베드로에게 주셨던 천국 열쇠가 교회에게 지금 주신다는 거예요. 확장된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하늘문이 열리고 또 그 기도의 문제에 있어서 함께 기도하게 되어지면 천국문이 열리는 천국 열쇠가 우리 모두에게 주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잃은 양에 대해서 주님 말씀합니다. 무엇보다도 잃은 양이 되지 않도록 내 자신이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교회가 한 덩어리가 되어 하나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바라보며 목사님이 좋아서 목사님이 이래서 저래서가 아니라 주님 바라보며 그 믿음에, 주님의 말씀에 내 마음에 쉼을 얻고 그 주님의 십자가에 내 마음을 얹을 수 있는 그런 신앙, 그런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심이 오직 주님 바라보며 주님 의지하며 이제 주님 바라보는 그 신앙, 십자가 바라보는 신앙, 일대일로 주님과 앞에 설 수 있는 그 신앙 바라보며 살길 원하는 우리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가정 위에, 건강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